사도 요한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는 모두 하나님께로서 난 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예수님이 우리를 온전히 다스릴 왕이시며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실 선지자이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실 제사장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아 순종하고 선지자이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배우며 제사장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짐을 내려놓는다는 것을 포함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주되심을 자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인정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clears throat> 부모로부터 태어난 자들은 자신에게 생명을 부여한 부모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자신의 부모를 사랑하는 자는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난 다른 형제자매를 사랑해야만 합니다. 사도 요한은 이 진리를, 이 사실을 하나님에 의하여 택함받고 거듭남으로 영적으로 한 형제자매 된 자들에게도 적용시키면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서로 긴밀하게 사랑을 나누어야 하는 영적으로 동일한 가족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을 보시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도 요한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을 가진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로서 난 사람들이고 따라서 당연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와 동일한 신분의 하나님의 자녀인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사랑하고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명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확인된다는 것입니다. 1절과 2절을 종합적으로 보면요. 예수를 <clears throat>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믿는 자에게는 세 가지 현상이, 세 가지 사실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둘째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사랑하게 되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자신만 사랑하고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오히려 이 주의 말씀을 등한시 여기는 이러한 사람들을 한 번씩 보게 됩니다. 하지만 앞절에서 볼 수 있듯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였다면 먼저 자신보다, 자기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 자매된 성도들을 사랑하고 무엇보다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3절을 보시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의 말씀을, 그의 계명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은 한 번씩 이러한 말 듣게 됩니다. 전도사님, 성경의 말들은, 이 성경의 이야기들은 책 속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학교의 현실과 이런 세상의 현실과는 너무 동떨어져 있고 우리하고는 너무나 맞지 않습니다. 그러하기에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 무겁고 너무나 딱딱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러하기에 교회 안에서는 믿음이 아주 좋은 신실한 학생처럼 생활을 합니다. 하지만 교회 밖을 벗어나면, 학교를 가면, 학원을 가면, 사회에만 나아가면 소위 말하는 선데이 크리스찬으로서 어찌 보면은 더욱 세상 사람들처럼, 오히려 주를 모르는 사람보다 더욱 주를 모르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그 계명은, 그 말씀은 우리에게 절대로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주의 계명이 무겁지 않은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주께서 우리와 함께 멍에를 메고 갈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말씀이 <clears throat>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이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자발적으로 지키려고 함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더 이상 주의 말씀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 딱딱한 것이 아니라, 듣기 싫은 것이 아니라 기쁨이고 즐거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사랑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행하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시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는 세상을 이긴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이 승리의 기원은 우리가 아닌 하나님이시고 그 원동력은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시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이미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러하기에 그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으며 이긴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속적인 사상과 가치관, 하나님과 멀리 떨어진 도덕적 체계나 이 사탄의 영향을 받고 있는 모든 것들이 성도된 우리가 싸워 이겨야만 하는 대상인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나그네 된 천국 백성으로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벗삼게 되면 결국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난 우리는 세상과의 싸움에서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났고 천국 백성으로 성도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성도를 자유롭게 하고 사단의 어떠한 공격 앞에 넘어지지 않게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승리의 진짜 완전한 성취는 지금이 아니라 예수님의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이루어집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늘 깨어 있으므로 우리를 공격하는 이 사단과 믿음의 전쟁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환경에서도 변하지 않는 신뢰를 가지게 합니다. 요한은 성도의 이 승리의 삶이 바로 이러한 확고한 믿음으로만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라고 말씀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이 당시에는 영지주의 및 여러 가지 이단 사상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못하도록 유혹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주를 믿는 진정한 믿음을 가진 자들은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끝까지 지켜나감으로써 세상을 이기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권을 가진 천국 백성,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지금 우리는 나그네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하고 말씀 중심의 이러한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와 멀어진 세상은, 주와 떨어진 세상은 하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성령 하나님을 없이 여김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넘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권세로 세상과 맞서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능력으로, 주의 권세로 사단을 대적하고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부민 중앙교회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주의 백성, 주의 자녀입니다. 이러한 우리는 주의 권세로 인하여서 세상과 사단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고 이긴 주의 자녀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어떠한 때에도 주를 신뢰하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주를 의지하고 바라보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가 나의 능력이시고 주가 나의 피난처시며 주가 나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늘 언제나 주를 의지하고 말씀 중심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